자, 143번 문제 별표. 자, x가 0에서 연속인지, 야, 0에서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알아보래. 그럼 뭐 먼저 해야 돼? 첫 번째는 무조건 f에다 0을 집어넣어 봐야지. 자, 0, 0, 0, 0. 다 0이네. 0 더하기 쭉 0이니까 얘는 f0은 0이네. 자, 1번 끝났고. 그 다음 2번. limit x가 뭘로? 0으로 갈 때. 자, 이거의 합은 어떻게 되니? 우리 등비급수의 합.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의 제곱 더하기 2분의 1의 세제곱. 자, 이렇게 계속 가는 함수가 있어. 자, 이거의 합은 우리 어떻게 했어? 앞에서 1-r분의 a라고 했지. 대신 r은 뭐하고 뭐 사이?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가 돼야 된다고 했어. 자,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? 1 빼기 r 값은 2분의 1의 첫째 항 1 이렇게 됐지. 1-r분의 a. 여기도 똑같아. R이 얼마야? 얼마씩 곱해지는 거야? 1 플러스 x 제곱분의 1, 이게 r이야. 맞지? 그 다음은 제곱, 그 다음 세제곱 이렇게 가니까, 자, 그럼 얘는 1 마이너스 r이 이거야. 1 플러스 x 제곱분의 1, 1 플러스 x 제곱분의 1 분의 첫째 항은 x 제곱이지. X의 제곱. 자, 그럼 limit x가 0으로 갈 때 정리하자. 요거 통분하면 얘는 1은 1 플러스 x 제곱분의 1 플러스 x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지. 1이. 자, 그럼 두 개 더하면 1 플러스 x 제곱분의 얘는 1 플러스 x 제곱 빼기 1이니까 1이 없어져서 x 제곱만 남고, 그 다음 x제곱은 1분의 x제곱이지. 자, 안에 거 곱해서 밑으로 내려오고, 그 다음에 밖에 거 곱해서 위로 가는 거지. 자, limit 뭘로 갈 때? X가 0으로 갈 때. 자, 얘 약분되네. 자, 그 다음에 0을 갖다 집어넣으니까 얼마야? X에다 0 집어넣으니까 1 더하기 0은 1이 되겠지. 맞아? 자, 그러면 얘는 연속이 아니야. 자, 첫 번째 값은, 자, 세 번째가 1번 값은 0이 나왔단 말이야. 그 다음 2번 값은 1이 나왔어. 그럼 두 개의 극한값하고 함수값이 틀리니까 얘는 불연속이 되는 거지. 어디에서? X는 0에서 불연속이 되는 거지. 됐습니까?